지수로그 함수의 최대 최소 산술 기하 평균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가 앞에 설명드렸죠. 지수나 로그 함수에서 최대 최소는 두 가지죠. 자, 첫 번째 뭐다? 그래프를 이용하는 방법. 두 번째가 이제 뭐다? 자, 산술 기하 평균이에요. 자, 앞에서 그래프 두 번에 걸쳐서 배웠고, 이제 산술기하 평균이야. 여러분들 산술기하 평균 쓸 조건이 뭐예요? 첫 번째 양수 조건이다. 두 번째 역수관계에 있어야 쓸 수 있다. 역수관계에 있어야 쓸 수 있다. 그럼 양수 조건을 만족하려면 로그 함수는 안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산술기하 평균을 쓸 수 있는 지수 로그 함수 중에 함수는 지수함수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수함수 나오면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 물어봤다. 그렇게 하면 첫 번째 그래프를 그려. 그래프 못 그려. 무조건 산술기하 평균이야. 그럼 로그 함수 나왔다. 무조건 그래프라고 보시면 되는 거야. 그럼 지수함수가 떴어. 양수 조건은 만족하겠죠. 왜? 지수는 여러분들 그래프 그려보면 알지만 a가 1보다 크면 이거, 1보다 작으면 이거니까 양수 조건은 만족할 거야. 이제 역수관계만 이제 따져가서 가면 되는 거야. 그럼 역수관계를 따질 때 이제 항의 개수 갖고 따지는 거야. 항이 두 개짜리로 역수관계가 완성되면, 즉 A도 지수고 B도 지수인데 둘이 곱하니까 얘가 뭐가 나왔다. 역수관계라는 건 별것도 없어요. 문자가 없어지는 거야. 상수가 나오면 두 개짜리 쓰면 되는 거고, 안 나와. 그럼 세 개짜리로 가야 되는 거야. 됐어요? 세 개짜리로 갖고 그럼 세 개로 쪼개. 자, 세 개로 쪼갤 때 세 개 곱한 놈이 뭐가 나왔다? 상수가 나왔다. 그럼 세 개짜리 쓰는 게 맞아요. 세 개짜리 쓰면 되는 거야. 됐죠? 자, 그때 등호 조건 알죠? 내가 A와 B 갖고 쓰면 쓴 애가 같으면 되는 거고, 등호 조건 A, B, C 갖고 쓰면 이 A, B, C 세 개가 뭐한다? 같으면 끝이다. 돼야 안 돼요? 되죠. 그죠? 그 다음에 뭐 최대 최소 이거 뭐 구하는 건 쉽죠. 합 입장에서 되게 이제 합을 물어봐. 합 입장에서는 뭘 물어볼 거야? 최소값 물어볼 거고, 곱 입장에서는 합을 주어졌으니까 최대값 물어볼 거고. 돼야 안 돼? 되죠? 세 개짜리도 마찬가지. 세 개짜리 합에서 물어봤다. 그럼 산술기하 평균을 썼다. 그렇게 하면 뭐겠어? 최소값을 물어볼 거고. 됐죠?
산술기하 평균 써갖고 곱해서 물어볼 수 있는 건 뭐다? 최대값이다. 뭐 이거는 뭐 당연한 거죠. 자, 중요한 거는 지수로그 함수에서 산술기하 평균 쓸 수 있는 거는 뭐다? 지수함수다. 지수함수다. 그러면 역수관계 만족시키려면, 역수관계가 되려면, 만족시키려면 두 개를 써야 될 건지 세 개를 써야 될 건지 결정해서 쓰면 끝이다. 끝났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문제를 가볼까요? 자, 기본 문제 볼게요. 자, 함수를 주어졌는데 함수가 뭐로 주어졌어요? 지수함수죠. 그럼 여러분들 지수함수의 최소값 구하라고 물어봤어. 그럼 먼저 생각해야 돼. 얘를 정리해서 그래프로 쓸 수 있느냐? 안 되면 무조건 어디로 넘어가자? 산술, 기하, 평균으로 가자. 돼야 안 돼? 되죠. 얘 그래프 그릴 수 있어요? 그래프 못 그려. 왜 2의 x와 역수야? 그래프 그려 못 그려. 물 건너갔어. 그러니까 산술기하 평균 써야 된다. 돼야 안 돼? 되죠. 그럼 산술기하 평균 쓰려면 몇 개짜리 항, 두 개짜리 쓸 건지 세 개짜리 쓸 건지 결정해야 될 거죠. 그럼 여러분들 이게 합이야. A와 B야. 곱해보면 X가 없어지나 안 없어져 보세요. X 없어져 안 없어져? 없어지네. 여기 있는 X는 플러스고 여기는 음수니까 곱하면 더하니까 없어지겠네. 그럼 몇 개짜리? 두 개짜리 쓰면 끝난 거야. 그럼 두 개짜리 결정 났어 안 났어? 결정 났지. 그럼 이제 지우고 써보세요. 두 개짜리 쓰면 요게 A고 요게 뭐야? B죠. 자, 그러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얘는 2배 루트 AB죠. 곱해보세요. 9 곱하기 2의 x 마이너스 4 곱하기 2의 마이너스 x 플러스 8이다. 됐어요? 요건 요거보다 그죠? 작거나 같죠? 그럼 이제 계산해 보세요. 2의 루트 9 쓰면 되고 요거 더해 보세요. 더해 보니까 x 없어, x, x 없어져 안 없어져? 없어지네. 곱하기 2의 몇 승? 4승이 되겠네. 얘는 3으로 나오고 2 곱하기 3으로 나오고 얘는 뭐로 나와? 2의 2승 4로 나오네. 24. 이 값이 24야. 그러니까 얘는 적어도 24보다 크거나 같다. 됐죠? 그럼 최소값 얼마일까? 최소값 Q는 얼마다? 24래. 24. 됐죠? 그때 뭘 구하래? 그때 x가 아니라 x를 구하기 힘든가 봐. 2의 x승을 구하래. 자, 그러면 이걸 때 최소값 가지니까 등호 조건 만족해야 되겠죠. 내가 쓴 건 얘와 얘 갖고 썼으니까 둘이 갖다 놓고 쓰면 되겠죠. 9 곱하기 2의 x 빼기 4는 얼마? 2의 얼마? 마이너스 x 플러스 8이 되겠죠. 여기서 x 못 구해. 왜? 9 때문에. 못 구하니까 뭐야? 2의 x승을 구해보자. 됐어요?
그러면 양변에 나누자. 2에 얘로 나눌게요. 2의 마이너스 x 플러스 8분의 얼마? 2의 x 빼기 4가 될 거고 9분의 1로 나누자. 9로 다 나누자. 그러니까 9분의 1이 되겠네. 이렇게. 정리해 보세요. 밑밑 같으면 빼면 된다. 2에 얼마가 돼? 빼니까 2x 빼기 얼마? 12는 9분의 1이고 됐어요? 자, 이제 2의 2x 곱하기 2의 마이너스 12 이렇게 나눌 수 있어 없어? 있겠죠? 됐죠? 자, 이놈을 양변에 곱해. 똑같은 거 곱해. 곱하면 여기 뭐야 돼? 2의 12 이렇게 되겠죠? 왜냐면 얘는 역수야. 없어지면 되겠네. 그러니까 결국은 2의 얼마? 2x는 9분의 얼마? 2의 12가 될 거고 양변에 2분의 1씩 해갖고 2의 x승을 구해야 되니까 됐죠? 그러니까 2의 x는 자, 루트 씌우는 거야. 얘는 3이 될 거고 얘는 얼마가 돼? 2의 6승 64가 되겠네. 64. 됐죠? 끝났네. 요 꼴 똑같게 만들었어? 안 만들었죠? 그러니까 p는 3분의 얼마가 돼? 64가 되겠죠. 둘이 곱해달래. 24 곱하기 3분의 64니까 약분돼. 여기 8이네. 8. 8은 2의 몇 승? 3승. 얘는 2의 6승. 2의 9승. 2의 9승은 512. 이렇게 잡으면 끝났어? 안 끝나? 끝났죠. 할 것도 없네. 그죠? 자, 옆으로 한번 넘어볼게. 2번 문제. 요거의 뭐야? 최소값을 A라고 놓고 그때 값을 B라고 놓는데 이거 최소값 구해야 되겠네. 무슨 함수 떴어? 지수함수 뜬 거야. 지수함수. 그럼 여러분들 항상 머릿속에 지수함수 뜨면 뭐와 뭐가 있다? 그래프와 뭐가 있다? 산술 기하평균이 있다. 자, 그래프 그릴 수 있어? 못 그려. 산술기하평균이야. 그럼 산술기하평균은 항이 몇 개짜리? 두 개짜리 쓸 건지 몇 개짜리? 세 개짜리 쓸 건지 결정을 해야 되겠죠? 자, 두 개짜리면 내가 요걸 뭐로 놓고 풀 거야? A라고 놓고 풀고 요걸 B라고 놓고 풀 거야. 그러면 A, B, A 더하기 B는 얼마야? 2배 루트 AB야. 이 AB가 뭐로 나와야 돼? 상수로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상수 대 X 없어져? 곱하면 더하는데 안 없어지지. 그러니까 세 개짜리 무조건 가야 된다. 그럼 세 개짜리 가려면 하나 쪼개야 되겠죠? 누굴 쪼개야 되겠어? 없애려면. 마이너스 4x승을 없애려면 2x가 두 개 있어야 돼. 얘를 쪼개야 되겠네. 얘를. 그죠? 복잡하니까 지우고 얘를 쪼개면 되겠네. 얘를 몇 개를 쪼개? 두 개를 쪼개야 되는 거야. 두 개는 여러분들 2 곱하기 얘는 2의 2x 플러스 6승이죠. 2x 왜 7, 여기 1승이니까 7승 되니까 이런 게 두 개 있네. 그러니까 얘 쪼개면 어떻게? 2에 2x 플러스 6 더하기 2에 2x 플러스 6 플러스 2에 마이너스 4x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에 하나가 A 놓고 요걸 뭐라고 놔? B 놓고 요걸 뭐라고 놔? C라고 놓으면 얘네들은 지수니까 당연히 0보다 크고, 그죠? 0보다 역수관계 성립하겠죠. 쓰면 어떻게 돼? 얘는 3배 다 곱해. 그죠? 곱하면 얼마? 2에 얼마? 2x 플러스 6 곱하기 2에 2x 플러스 6 곱하기 2에 마이너스 4x. 자, 요 밑에 거 속에 거 계산해 볼게요. 2에 다 더해. 더하면 얘 없어지죠. 2에 몇 승? 요거 3 빠졌네. 2에 몇 승? 12승. 잡아놓으면 되겠죠. 얘는 3 곱하기 3의 루트 2에 12승. 여러분들 이거 없애면 얼마 돼? 이거 2에 4승으로 나오겠네요. 됐어요? 그럼 3 곱하기 2의 4승 16이니까 얼마다? 48이다. 그러니까 최소값은 얘 최소값은 얼마? A는 48 될 거고, 됐죠? B를 구해야 되겠네. B는 서로 뭐 할 때? 같을 때겠죠. 그죠? 얘가 아니네. 쓴 거 얘죠. 이거죠. 이게 같을 때겠죠. 그럼 얘는 어차피 같으면 같아. 같으니까 얘랑 갖다 쓰면 되겠네. 그러니까 2에 2x 플러스 6가 뭐가 같다? 2에 마이너스 4x가 같다. 2 같으니까 위에 거 같으면 되겠죠. 2x 플러스 6은 마이너스 4x 넘어가니까 6x는 마이너스 6이네. x는 얼마다? 마이너스 1일 때 최소값을 갖는 거야. 그러니까 b는 얼마다? 마이너스 1이야. 둘이 더해달래. 48 더하기 마이너스니까 47 몇 번? 쉽죠? 이렇게 1번 잡으면 끝이죠. 됐죠? 자, 그러면 정리해보면 별거 없네. 그죠? 지수나 로그 함수에서 뭘 물어봐? 최대, 최소를 물어보면 둘 중에 하나다. 그래프와 뭐가 있다? 산술 기하 평균이 있더라. 자, 그래프 안 되면 뭐 쓴다? 산술기하 평균이다. 산술기하 평균 쓸 때 두 개를 쓸 건지 세 개를 쓸 건지는 뭐가? 역수 관계가 되냐 안 되냐. 역수 관계, 즉 x를 없앨 수 있어. 두 개에서 없앨 수 있어. 그럼 두 개짜리. 두 개에서 안 돼. 그럼 세 개짜리 넘어와서 풀면 끝이죠. 그죠?